다리가 양쪽에 닿았으면요, 한 번에 체중으로 해서 이렇게 누르세요.
어이구.
자, 얘는 T-펜스가 오른쪽에 있어요. T-펜스를 고정시키는 얘네들은 없고요. 얘네들은 옆에서 레버를 이렇게 올리면 움직이고요. 고정할 때는 이 레버를 다시 눌러서 고정해요. 다시 레버를 올렸는데 내가 원하는 위치를 좀 보고 싶은데 너무 한 번에 움직이니까 얘는 미세 조절이 가능합니다. 여기 핸들 가지고. 네, 미세하게 뭐 160, 170 이런 식으로 조절이 가능하고요. 보면 노란색 줄자 같은 경우에는 0부터 시작하고 흰색 줄자는 100mm부터 시작을 합니다. 이거는 뭐냐면요, T-펜스를 조절할 수가 있는데 열 때는 이렇게 들어서 양쪽을 들어서 이렇게 열 수가 있습니다. 근데 홈이 하나, 둘, 하나, 둘 있어요. 얘하고 같이 끼고 얘하고 같이 끼면 돼요. 여기로 꼈을 때는 노란색 게이지를 있는 거고요. 두 번째 거는 흰색 게이지를 있는 거라서 연장을 할 때는 이제 흰색에 놓고, 이럴 때는 이제 흰색 게이지를 있는 거예요.
흰색, 노란색 헷갈릴 수가 있잖아요.
보면 노란색이 0부터 시작하고 흰색은 100mm부터 시작하잖아요. 여기서까지 100mm예요.
여기 됐을 때 노란색으로 한단 말이야.
흰색으로 한다고 그랬어요.
흰색으로.
머니까.
아.
험난해서 가깝고 멀죠. 여기는 여러분들은 노란색으로 하세요.
아, 이쪽 노란색.
그리고 홈에 껴야 됩니다.
이쪽이 노란색.
이 홈이 여기에 껴야 돼요. 그리고 나서 얘를 잠가주면, 간혹 가다가 어떤 분들 요걸 이렇게 맞추는 분들이 있어요. 이렇게 안 맞아요. 돌아가서 위험합니다. 무조건 홈에, 여기 홈에 껴서 눌러서 고정시켜 주세요.
이게 노란색.
네.
노란색. 저쪽 가면 흰색.
얘기가 흰색.
아, 요거 흰색.
자, 간혹 여기도 하나가 있기는 해요. 근데 여기는 잘 안 쓸 거예요. 돌려서 쓸 수는 있습니다. 이렇게.
이게 안 좋아.
여기는 이제 목재 킬 때 하는 거고요. 네. 잘 안 씁니다. 얘네들 목재 킬 일이 거의 없어서. 키더라도 여기다 놓고 켜도 돼요.
자, 얘는 정반이 작고 쟤는 정반이 크잖아요. 얘는 대부분 서브용으로 많이 써요. 메인 서브용으로 많이 써요. 자, 밸브를 열고요. 제가 예를 들어서 500으로 자르고 싶다 그러면 500에 맞추시면 되겠죠. 그리고 고정시켜주고요. 근데 부재를 이렇게 밀다 보면요, 이 안으로 들어가서 킥백이 걸려요. 그래서 킥백을 방지하기 위해서 얘네들 같은 경우에 이 보조 T-fence가 들어서 바닥을 만들어주면 바닥에 내려갈 일이 없어가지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어요. 그래서 이 보조 T-fence는 이 T-fence가 정반의 바깥으로 나왔을 경우에는 무조건 설치를 해줘야지만 사고가 안 납니다.
지금 이게 정확하게 500은 아닌 거죠? 좀 내려와야 되는 거죠?
500이요? 500 맞는 것 같은데 제가 한번
이게 게이지가 좀 이상한데?
위에 거 노란색 505네요.
네, 그러니까요. 노란색인데 이게
지금 맞죠? 505네요? 500 맞는 것 같아요. 499 1mm 차이 나네요. 얘도
선생님 어디 500을 어디 맞췄습니까?
빨간색 게이지가 어디예요?
이거 아닌가요?
500
아, 이거 아니, 여기 아니에요?
아닙니다.
요게 400, 아, 처음에 이쪽 오른쪽부터 시작하는구나.
여기를 보시면 네, 351 오른쪽 거잖아요. 중간 길고 짧고 길고 짧고.
아, 오른쪽에 다 맞춰야 되는 거예요.
네. 아, 게이지가 1mm 오차가 있네요. 그럼 이제 얘를 돌려서 또 조절하시면 됩니다. 드릴 좀 주세요. 드릴. 맞춰 놓을게요. 저도 아직은 세팅을 다 안 해놔서요. 쓰다 보면 사람들이 자꾸 힘으로 해서 이건 임의대로 내가 바꾸는 거예요. 아까 499 나왔으니까 499에 맞춰놓을게요. 이제 됐죠? 500에 맞춰놓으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500입니다.
이거 움직이지 않게 잠그는 거는 이걸로 잠그는 거죠?
T-fence를 고정시키는 건 요거고, 지금 요거는 제가 세팅한 거예요.
예.
여러분들이 만질 일은 없을 겁니다.
이걸로 잠그는 건 아니고 이거는 왔다 갔다.
아, 얘는 미세 조절. 얘는 미세 조절이에요. 미세 조절해서 하는 겁니다. 작동법은요, 얘 같은 경우에는 녹색 버튼이 켜는 거고요, 빨간색 버튼이 꺼지는 겁니다. 기능이. 간혹 가다가 얘가 과부하가 걸렸을 때 여기 리셋 버튼이 있어요. 리셋 버튼이 튀어나오면 리셋 버튼을 누르시고 1분에서 3분 정도 있다가 전원을 켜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아까 얘네들도 보면 지금 0도니까 90도지만요. 얘를 풀게 되면 각도가 움직여요. 이런 식으로. 이거 사용 안 한다고 그랬어요. 그냥 이렇게 놓고 사용하시면 돼요. 지금은
높이 조절은 뭘로 하는 거예요?
이걸로 합니다. 내려가죠? 이렇게 내려가죠. 저거 한 장만 주세요. 이걸 한번 펴볼게요. 잠깐만요. 얘는 돌릴게요. 하나, 둘, 셋. 500. 먼지가 그대로 나갈 거예요. 자, 얘 같은 경우는 1시 방향으로 힘을 줘야겠죠. 방향을 끼시고. 자, 이렇게 하면 또 500이 지금 잘렸습니다. 잘 보시면 500이 정확하게 잘렸어요.
이 경우에는 이쪽에 있는 걸 쓰는 거죠.
문제는 그렇죠. 네. 얘도 마찬가지예요. 근데 정반이 작으니까 작업하기가 수월하지가 않아서 옆에다가 보조 테이블 하나 만든다거나 이렇게 작업을 할 수 있어요. 그렇지만 정반이 작아서 허수한 공간이라든지 아니면 얘를 뺀 나머지 서브로 쓰는 경우들이 있어요. 그럴 때 빼고는 잘 안 씁니다. 제가 메인이 되겠습니다.
톱날이 이거는 하나인가요?
톱날이요? 예.
예. 아, 저거는 두 개고.
예. 예, 제가 두 개라고요?
아니, 오른쪽 왼쪽 이렇게 있다고 했어요.
아, 똑같아요, 톱날은.
아, 톱날은 똑같아요.
예, 톱날은 다 동일하죠.
아니면 현장에서는
자, 여기 나머지 세 개가 있는데요. 하나, 둘, 세 개 일단 설치를 하겠습니다. 5조, 4조 먼저 쓸 거고요. 1, 2, 3조를 저 한번 펴보세요. 제가 세팅하는 거 확인하고 나서 할게요.